천구백일 년 식민지 조선의 하늘 아래 태어난 한 청년. 그의 이름은 이봉창. 가난과 차별 속에서 일본 땅을 전전하며 살아야 했던 청년. 하지만 그는 매일 밤 가슴 깊이 새겼습니다. 나는 조선인이다. 나는 반드시 조국을 위해 살 것이다. 천구백삼십일 년 겨울, 그는 김구 선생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한인애국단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목숨을 내놓고라도 해야 할 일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조선을 억누르는 일본 제국의 심장을 향한 외침. 천구백삼십이 년 일월 팔 일 도쿄 히비야 공원 천장절 행사, 일본 국왕 히로히토가 모습을 드러내는 순간 이봉창 의사의 손은 미세하게 떨렸지만 눈빛은 불처럼 타올랐습니다. 그는 속삭였습니다. 대한독립 만세. 그리고 폭탄이 하늘을 가르며 날아갔습니다. 거대한 폭음이 울려 퍼지고 일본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비록 국왕을 직접 맞추지 못했지만 그날의 울림은 세계 만방의 조선 청년의 항거를 알렸습니다. 체포된 그는 단 한마디도 굽히지 않았습니다. 내 한 목숨 조국의 독립을 위해 바쳤으니 후회 없다. 천구백삼십이 년 시월 십 일 스물여덟 젊은 나이, 도쿄 이치가야 형무소 교수대 위에서 그는 마지막까지 당당했습니다. 이봉창 의사. 그의 이름은 실패가 아닌 불멸의 도전으로 남았습니다. 그 피와 용기가 있었기에 오늘의 우리가 있습니다. 일본인으로 변신하면 고통을 피할 수 있다고 생각했으나 그것이 오히려 고통이었고 조선인은 조선인으로 행동해야 진정한 자신을 찾을 수 있다. 이봉창.